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아멘. 음, 아멘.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너를 만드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여호와께로다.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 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까지 되게 하여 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깨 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여러분, 교회 나가게 되면은 사람들이 좀 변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야, 교회 다니더니 너 말투가 좀 달라졌어. 너 교회 다니더니 좀 달라진 것 같아. 여러분, 거듭남이라는 것은 이렇게 조금 변했다의 의미가 아니라 완벽하게 내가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듭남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아직도 내가 여전히 세상의 습관대로 누군가 흉을 잘 본다든지, 아직도 나쁜 말을 입에 담고 있다든지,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거듭난 것이 아니라 조금 변한 정도밖에 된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모두가 물과 성령으로, 다시 말해 이 복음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예수님만이 우리가 다시 태어날 수 있고 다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가고 있는 사랑하는 은평구민 여러분, 그 예수님을 통해서 진짜 평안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아멘. 나의 영원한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찾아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